사진은 오동근린공원이고요. 상월곡역 육 호선의 부분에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 일 이만 육백팔십이 일 일일만보 천칠백칠십이 일 오동공원 산책길 걷기길 이백오십오 번째 Daily 퍼즐 이천삼백육십일 일차입니다. 오동공원 산책길은 향기 어린이공원이란데 또 서울 월곡초등학교 앞에서 출발을 합니다. 오동공원 한 바퀴를 도는 뭐 어렵진 않은 코스인데 아무래도 접근성이 어렵고 상월곡역에서도 오르막을 올라가야 됩니다. 예, 이게 이제 서울 월곡초등학교죠. 오동공원 자락길, 오동근린공원. 예, 고양이도 있고요. 예, 멀리 북한산도 잘 보입니다. 월곡 인조잔디구장, 오동근린공원. 예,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팔 일입니다.